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당직선거 전국운영위원 전라권 일반 명부에 출마한 문현철이라고 합니다. 저는 현재 기본소득당 광주광역시당 공동위원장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. 그 이외에도 밴드 우춤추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대안학교 징검다리 배움터 늘품에서 비상근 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출마를 하게 된 계기는요, 제삼 전반에서 만났던 청소년과 예술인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안학교에서 만나는 청소년들에게 대안을 제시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, 또한 자신의 작업을 위해서 삶의 많은 부분들을 포기해야만 했던 예술인들이 더 이상 먹고 사는 문제로 고민하지 않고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세상을 만들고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당선이 된다면요, 무엇보다 청소년과 예술인들을 위해서 기본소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온국민 기본소득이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할 것이고요. 그리고 당에서도 청소년과 예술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